안녕하세요. 주택토지 전문 박삼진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남양읍 활초리 화성시청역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텃밭 있는 이 층 전원주택 계획관리 대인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노란색 경계 라인으로 대략적으로 표시한 영상과 전체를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지역상 실제 경계입니다. 본 화성시 남양읍 활초리 매물은 고향의 봄길에 접해 있으며 칠십칠 번 국도와 연결 예정인 도시계획시설 오십 미터, 올해 시월 개통 예정인 화성시청역 일 점 육삼 킬로미터, 화성아이씨 일 점 칠 킬로미터, 화성시청 이 점 삼 킬로미터, 지금 분양 중인 남측산업단지 육 점 삼삼 킬로미터 등 집가 상승하기에 좋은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물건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화성시 남양읍 활초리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대, 면적은 칠백육십사 제곱미터 약 이백삼십일 평, 특징으로 화성시 남양읍 활초리 이 층 전원주택 매매, 사 차선 도시계획도로와 이십 미터, 땅 가격으로 텃밭과 집은 덤, 카페로 최적, 화성시청역 이 킬로미터 오 분, 이백삼십일 평, 매매가는 육억 삼천만 원, 평당 이백칠십이만 원입니다. 이 귀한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박삼진 공인중개사무소를 찾아주시면 드론 촬영 영상 및 현장 임장과 함께 성실한 브리핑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